안녕하세요, 뿌락지입니다. 뿌하. 예, 오늘은 잘 안 보이나요? 예. 82건에 41만 9천원. 천품호 더하면 50만 1,000원입니다. 어제 이틀 동안 이제 눈이 오면서 소득 격차가 엄청나게 벌어졌죠. 어느 분들은 50만원 근처에도 못 갔을 건데 막 88만원 인증까지 봤어요. 100만원 넘으신 분들 분명 있을 거거든요. 강남에. 강남 마포에 있을 건데 그런 분들은 따로 인증은 올라오지 않았고, 어쨌든 뭐 7, 80만원이 우습게 찍히던 날이었습니다. 이틀 동안. 이제 그런 것 때문에 현타가 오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게 남하고 비교하기 시작하면은 한도 끝도 없이 불행해집니다. 근데 이거는 너무 원론적인 얘기고, 사실상 우리가 일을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돈이죠. 이제 돈과 관련된 이 수입의 격차가 너무 커지니까 이거를 그냥 단순히 극복해야지, 신경 안 쓰면 되잖아, 네 돈 아니잖아 라고 하기에는 사실상 쉽지 않아요. 왜냐면 우리는 다 돈을 벌려고 하기 때문에. 그죠? 근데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진짜로 어쩔 수는 없는데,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은 요런 원론적인 얘기는 아니고, 그러면 그분들하고 나하고의 차이는 뭔가, 요런 거를 조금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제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이게 기본적으로 지역적인 차이가 제일 크겠죠. 아무래도 상급지 같은 경우에는 미션도 깐미도 뭐 빵빵빵 때려주니까, 거기다가 이제 묵은지 이게 콜이 양이 차이가 나면 어쨌든 콜이 빠지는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기사가 아무리 많아도 콜이 쌓이는 속도가 훨씬 빠르기 때문에 그 기본 단가 자체가 달라져요. 할증이 이제 막 쭉쭉쭉 붙은 콜들이 연달아서 들어오기 때문에 거기서 차이, 프로모션에서 차이, 요런 차이 때문에 격차가 좁혀지질 않는 거거든요. 시간이 지날수록 벌어지는 건데, 일단 그런 지역적인 차이의 한계는 어느 정도 납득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그분들과 또 다른 점이 뭘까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이제 결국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깐미거든요. 이게 깐미를 받는 것도 기술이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저는 사실 미션하고는 거의 인연이 없고, 그리고 제가 쿠플을 타기 전에는 저는 배민 충성 라이더였기 때문에 거의 미션하고는 인연이 없어서 그렇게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이게 전에 어제 어떤 형님이 저한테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 개수까지 이렇게 그 계산을 해서 일정 개수가 넘어가면 그냥 아예 계정을 바꿔 타는 방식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투계정이죠. 그런 식으로 그렇게까지 하시는 분들도 계시대요. 그러니까 뭐 그 개수는 제가 듣고 흘려들어서 까먹었는데 그런 게 있대요. 그래서 그 매일 미션을 받는 분들한테 따라다니는 얘기가 너 투계정 아니야? 요거거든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몇 건 이상 타면 그 계정을 그냥 묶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른 계정으로 또 타고 미션 많이 들어오는 계정으로 타고 요렇게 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그렇게 미션을 받는 기술이 있대요. 그래서 저야 이제 쿠플이니까 그런 거를 연구해 본 적도 없고 뭐 이렇게 테스트해 본 적도 없지만 주위 분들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러면은 격차가 조금은 줄어들겠죠. 근데 이 기본 단가에 대한 차이는 어쩔 수가 없어요. 콜 양의 차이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그거는 좀 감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뭐 거의 돈 100만 원에 가까운 금액을 하루 만에 벌었다 이러면 정말 많은 리스크를 감수한 거거든요. 형님들도 타보셔서 알잖아요. 얼마나 미끄러웠는지. 그런 것도 다 감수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인정을 해야 됩니다. 현타를 느끼지 마시고. 쉽지 않죠. 쉽지 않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틀 동안 돈 그 형들 하루 일당도 못 벌었잖아요. 이틀 동안 80만 원밖에 못 벌었어요. 그 형들 일당도 못 벌었지만 전혀 그렇게 흔들리지 않았던 이유는 그거예요. 저는 일단 제 루틴이 정해져 있었고 제가 일주일에 벌어들이는 금액이 여기에서 여기까지만 찍히면 그 정도면 괜찮아 라고 항상 생각을 하니까 이렇게 본인의 패턴을 조금 더 믿으세요. 본인을 믿으셔야 나 어차피 이거 좀 덜 벌어도 평상시에 이거보다는 더 벌었으니까 괜찮아 라고 하고 주급을 맞춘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스스로를 좀 달래십시오. 그래야 현타가 안 오지. 그리고 어쨌든 조금은 더 벌렸잖아요. 평소에 그 아무런 할증 없고 그럴 때보다는 조금은 더 벌렸으니까 차라리 그런 날 목표치보다 조금 더 달성을 하면 좀 쉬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나. 제가 그랬던 것처럼 저는 이제 이틀 동안 좀 푹 쉬어가지고 확실히 좀 피로도가 많이 내려갔거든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냥 자기 합리화하고 자기를 설득하는 도구로밖에 안 되지만 현타를 맞는 것보단 낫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결국은 현타를 맞게 되면 이 사소한 거에 짜증이 나요. 사소한 거에 짜증이 나서 일도 하기 싫어지고 괜히 스트레스 받고 더 위험해져요. 더 막 괜히 빨리 가고 싶고 그러다 보면은 결국은 안 좋은, 그러니까 좋을 게 하나도 없어요. 좋을 게 하나도 없으니까 이 쉽지는 않지만 그런 방식으로 생각을 해보시고 격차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좀 더 연구를 해보십시오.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미션을 잘 받는 방법, 깐미. 이게 깐미도 패턴이 있어요. 있더라고. 뭐 한 방 언제까지 안 타면 3개까지 주더라. 뭐 이런 게 있어요. 그런 거 한번 연구를 해보시고, 그리고 그 무등급이 미션이 잘 들어온다고 형님들 알고 계시잖아요. 근데 어쨌든 내 계정으로만 타면 등급이 쌓일 수밖에 없죠. 퍼플까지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그때 쿠플 지사에 가입을 하십시오. 가입을 했다가 바로 탈퇴를 하세요. 그럼 그게 리셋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등급으로 떨어진다고 하니까 그것도 이제 아무 지사나 가서 가입했다가 아, 저 못하겠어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 커뮤니티 같은 데다가 정중하게 부탁을 하셔가지고 도와달라 하신 다음에 그렇게 하시면 무등급을 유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방법도 참고를 해보시고요. 오늘 어쨌든 저는 이번 주 주급은 지난주보다는 적을 거예요. 이틀을 열심히 하지 않아서. 그리고 지난주 같은 경우는 악천후가 두 번 있었는데 비였죠, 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좀 더 평소보다 많이 벌었고, 이번 주는 눈이라 저는 좀 사리면서 탔고요. 그냥 이렇게 나만의 루틴, 나만의 방식을 좀 더 믿으십시오. 그 수밖에 없어요. 내가 대목이다 해서 요날만 죽어라 일한다고 생각하면은 쉽지 않고, 그리고 어제 뭐 일당 100만 원씩 찍으신 형님들은 사실 100만 원 정도까지 찍을 정도면 이 형들은 진짜 거의 날아다니는 형들이거든요. 평상시에도 주급 막 한 250에서 300 사이 찍는 형들일 거예요. 물론 상급제에 있는 형들일 거고, 애시당초 우리보다 잘 타는 형들이에요. 그 차이도 좀 인정을 하시고, 그리고 뭐 아 나는 30밖에 못 벌었는데 쟤는 70 벌었네? 뭐 요 정도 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조금 더 방식을 찾아보면 그 격차 좀, 그 정도 격차는 줄일 수 있을 거예요. 100만 원까지 가는 형님들하고는 격차는 줄이기 쉽지 않고, 그리고 70만 원씩 찍었다 이런 형들은 사실상 그 대목에만 일하는 형들일 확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한 달치로 봤을 때 크게 차이가 나지 않으니까 그런 거에 너무 조바심 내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하루도 너무 수고하셨고요. 내일도 행복하십시오. 뿌빠.